엑셀로 데이터를 편집해 보겠습니다. 워크시트를 추가하거나 복사하기, 이름 바꾸기와 순서 바꾸기 및 이동하기, 색상 바꾸기를 해보겠습니다. 셀 선택 및 범위 지정입니다. 어, 셀의 이동은 컨트롤 방향키로 이동하실 수 있고, 어, 맨 앞으로 이동하시고자 할 경우 컨트롤 홈키, 맨 밑으로, 맨 아래로, 맨 끝으로 이동하실 경우엔 컨트롤 엔드키를 눌러줍니다. 셀 범위를 선택하실 때 마우스로 드래그를 하실 수도 있지만 Shift 방향키 또는 Shift 마우스 키로 범위 선택을 하실 수 있습니다. 어, 한꺼번에 범위를 선택하실 경우 데이터가 많은 경우에는 유용합니다. 컨트롤 Shift하고 방향키를 누름으로 해서 많은 데이터를 한 번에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행과 열 삽입 및 삭제하기입니다. 행과 열 삽입하기는 컨트롤 Shift 플러스를 누르시면 어, 팝업 창이 뜹니다. 거기에서 선택을 하셔서 삽입하시면 되고, 마우스로 행과 열을 선택 후 마우스 우클릭해서 삽입 메뉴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행과 열 삭제하기는 컨트롤 마이너스를 누르신 후 어, 팝업 창이 뜨면 거기서 선택을 하시면 되고, 마우스로 삭제를 하실 경우 마우스로 행열을 선택 후 마우스 우클릭해 삭제 메뉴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데이터 관리하기입니다. 데이터를 복사하신 후 데이터 붙여넣기를 하실 경우에 마우스 우클릭, 우클릭을 하시면 선택하여 붙여넣기, 원본열 너비 유지하기, 서식만 복사하기, 그림으로 붙여넣기, 수식 붙여넣기 등 여러가지 방법으로 붙여넣기를 하실 수 있습니다. 데이터 이동시키기는 선택 후에 테두리에 녹색 선을 잡고 드래그를 하시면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데이터 잘라내기는 어, 범위 선택하고 이동 후에 다른 위치로 붙여넣기를 하시면은 원본 데이터는 어, 삭제가 되고 새로 어, 이동한 곳에 데이터가 이동이 됩니다. 데이터 지우기는 어, 모두 지우기, 서식 지우기, 내용 지우기 등으로 어, 데이터를 삭제하실 수 있습니다.
워크시트 이름 바꾸기, 복사 이동하기를 해보겠습니다. 워크시트를 추가를 하시려면 여기 새 시트 아이콘을 클릭해서 시트를 이렇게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 또는 원, 여기 시트를 위에서 오른쪽 키 눌러서 복사, 이동 복사 버튼을 누르시고 끝으로 이동을 선택하신 후에 복사본 만들기를 클릭을 하셔야 복사가 됩니다. 복사본이 만들어집니다. 지금 원본이고 이건 복사본이고 시트죠. 어, 시트의 이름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여기 오른쪽 키 눌러서 이름 바꾸기로 시트 이름을 바꾸실 수 있습니다. 또는 여기서 마우스로 더블 클릭을 하셔서 바로 이름을 바꾸실 수도 있습니다. 어, 시트의 이동은 이렇게 드래그를, 드래그식으로 이동을 하실 수 있습니다. 어, 시트가 어, 색깔이 다 똑같기 때문에 구분이 좀 쉽지 않은데 시트 탭에서 오른쪽 키를 눌러서 탭의 색깔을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키 눌러서 노란색, 오른쪽 키 눌러서 초록색 이렇게 해서 어, 시트의 색을 어, 주실 수가 있고, 복사를 하실 때 아까 오른쪽 키 눌러서 이동 복사를 하셨는데 여기서 컨트롤을 누르셔서 이렇게 복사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컨트롤을 누르셔서 이렇게 복사를 연거퍼 하실 수 있고, 삭제는 오른쪽 키 눌러서 삭제, 삭제, 그리고 어, Shift를 누르면 동시에 세 개가 선택이 됩니다. Shift를 누르고 범위 지정을 하듯이 Shift를 누르고 이렇게 누르, 이 번, 삼 번, 사 번을 이렇게 누르시면 세 개가 선택이 됩니다. 그 상태에서 오른쪽 키 눌러서 삭제를 누르시면 한 번에 세 개의 시트가 삭제가 됩니다. 어, 여기 원본에 보시면 어, 셀 선택 및 범위 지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셀과 셀 사이 이동은 방향키로 이렇게 이동을 했습니다. 그런데 데이터가 많은 경우 이동을 좀 더 쉽게 하기 위해서 컨트롤 잡고 이동을 하시면 이렇게 빠른 이동이 가능합니다. 컨트롤 잡고 이렇게 마우스를 누르시면 됩니다. 또는 내가 여기 작업을 저기 오천 라인 맨 밑에 있다. 그런데 맨 앞으로 이동하고 싶다 하시면 마우스로 여기 이 스크롤바로 이동을 하실 수도 있지만 컨트롤 홈키를 누름으로 해서 한 번에 이동을 하실 수 있고, 컨트롤 엔드 키를 누름으로 해서 맨 밑으로, 맨 끝으로 이동을 하실 수 있습니다. 범위 지정을 하실 경우에 마우스로 이렇게 선택해서 글자 크기라든지 이렇게 범위 지정한 만큼 어, 효과를 줄 수가 있는데, 마우스를 드래그도 가능하지만 Shift를 누르고 이렇게 어, 범위 선택을 해서 어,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좀 더 빨리 범위 선택을 하고자 하실 경우 컨트롤 Shift 하고 이렇게 눌러보시면 단 두 번 만에 표가 선택이 됐습니다. 어, 이 기능은 데이터가 한 오천 라인이 있다 이럴 경우에 우리 선택이 됐습니다. 지금 컨트롤 Shift가 누르 있는 상태에서 아래 방향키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그럼 지금 십만, 백만 라인 맨 밑으로 가면서 범위가 선택이 됐죠. 그래서 다시 위로 올라가고 싶으시면 컨트롤 Shift 위 방향키를 눌러주시면 다시 맨 밑으로 이렇게 이동이 됩니다. 예, 그래서 어, 빠른 이동을 하실 때는 컨트롤 Shift 방향키로 어, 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행과 열 삽입 및 삭제를 한번 해보겠는데요. 시간표만큼 선택하셔서 컨트롤 C 그리고 시트를 하나 만들어 놓은 게 있죠. 그래서 컨트롤 V 해서 이렇게 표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여기 일, 일 교시, 사 교시 후에는 점심시간이므로 여기 칸을 하나 추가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오른쪽 키 눌러서 삽입하시면은 이렇게 칸이 하나 추가가 됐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단축키가 있죠. 컨트롤 Shift 플러스 하시면은 여기 칸이 하나가 추가되고, 지금은 행과 열을 선택을 하시면 행과 열을 선택하시고 컨트롤 Shift 플러스를 하시면 이렇게 바로 추가가 되고요. 되돌리기는 뭐, 되돌리기는 컨트롤 Z입니다. 되돌리기는 컨트롤 Z로 해서 다시 되돌아왔는데, 아까는 여기서 커서가 갔지만 커서가 지금 음악이라는 데 커서가 갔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행을 하나 넣고 싶습니다. 그럴 경우에 컨트롤 Shift하고 플러스를 누를 경우에 행 전체를 추가하고 싶다. 확인하면 행 전체가 이렇게 추가가 되죠. 아까는 여기에 선택됐는데 지금은 여기 셀에 선택되어 있는 게 다른 점입니다. 컨트롤 Shift 플러스를 해서 열 전체를 추가하고 싶다. 이렇게 추가가 됐죠. 그런데 여기 만약에 컨트롤 Z, Z, 컨트롤 플러스 컨트롤 Shift 플러스를 해서 셀을 오른쪽으로 밀기 할 경우에는 어떤 결과를 얻는가 하면 지금 이 셀 나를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으로 한 칸씩 밀어졌습니다.
컨트롤 Z, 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한 칸씩 미루고 싶다. 그러면 오른쪽에 눌러서 아, 범위 선택하시고 컨트롤 시프트 플러스 셀을 오른쪽으로 밀기 확인 하시면 오른쪽으로 밀리죠. 이번엔 밑으로 한번 밀어보겠습니다. 컨트롤 시프트 플러스 이렇게 범위를 지정을 하시고 오른쪽 키 눌러서 추가 삽입 하시면 이렇게 창이 뜹니다. 이렇게도 창이 뜨고 셀을 아래로 밀겠다 확인. 그러면 셀이 아래로 밀어지죠. 어, 여기 추가 삽입, 삽입 메뉴를 클릭을 하시거나 또는 컨트롤 시프트 플러스를 누르셔서 이렇게 팝업 창을 띄우셔서 어, 선택을 함으로 해서 어, 이 셀의 예, 공간을 이렇게 비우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점심 시간 이렇게 추가가 있으면 삭제도 하실 수가 있으셔야 되는데, 내가 만약에 어, 다시 이걸 지우고 싶다 하시면은 컨트롤 마이너스로 하셔서 행 전체를 내가 삭제하고 싶다. 행 전체 내가 추가를 했는데 이걸 다시 컨트롤 마이너스로 열 전체를 삭제하고 싶다. 또는 여기 이 칸을 밑으로 미루고 싶다. 그러면 컨트롤 시프트 여기서 오른쪽 키 눌러서 추가 삽입 메뉴를 누르셔도 되고 컨트롤 시프트 플러스를 누르셔도 되고, 그래서 아래로 밀기. 예, 그래서 필요한 과목을 더 넣어 주실 수도 있겠습니다. 이렇게 눌러서 지우기, 모두 지우기로 지우겠습니다. 여기 이제 원본에 보시면 이제 성적이라는 게 있는데, 이 성적은 국어, 수학, 영어 점수가 있고 총점에 보시면 이 수식이 들어가 있습니다. 평균에도 수식이 들어가 있는데 이것을 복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범위 지정을 하시고 컨트롤 C 하시고 새 시트로 오셔서 붙여넣기를 하실 텐데, 그냥 붙여넣기는 이런 모양이 나오겠죠. 값만 붙여놓겠다. 아까 총점과 평균에 수식이 있었는데 그 수식이 아니라 지금 보이는 이백팔십삼 값만 붙여와집니다. 그 다음에 수식만 복사하겠다. 그러면 수식이 복사, 어, average나 sum 이런 수식이 복사가 되겠죠. 바꾸기, 가로, 세로의 행과 열을 바꿨습니다. 서식, 서식만 복사해서 나는 안, 앞에 가운데 있는 값들은 내가 채우겠다. 이렇게 서식만 복사해 올 수도 있겠고, 연결하여 붙여넣기는 무엇인가 하면요. 여기에 원본을 값을 바꾸게 되면 천 점이다. 국어를 천 점 받았다 하게 되면 여기 지금 시트 투에 보시면 값이 천으로 바뀌어 있죠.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원본을 바꾸면 여기 복사본이 값이 바뀌죠. 이게 연결, 이게 바로 연결인데, 예, 이렇게 해서 붙여넣기가 단순한 한 가지가 아니라 여러 가지 방법으로 붙여넣기를 할 수 있다는 거. 내가 요, 요 앞에다가 시간표를 만들고 성적표는 뒤로 미루겠다 하시면 요 초록색 선을 드래그 하시면 이동이 됩니다. 이동이 되고 여기 시간표를 이렇게 잡고 이동을 하겠다 하시면 여기서 오른쪽 키 눌러서 잘라내기 하시고 시트 투로 오셔서 컨트롤 브이. 예, 그러면 이 원본에서는 시간표가 없어지고 시트 투에 이 시간표가 이동이 됐습니다. 예, 이렇게 형식이 조금 벗어날 수 있는데 이거 다시 병합하여 가운데 이렇게 넣으시면 되겠고요. 또 서체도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동하기, 잘라내기로 이동이 됐고요. 지우는 거는 지우는 거는 이렇게 선택을 하셔서 어, 내용만 지우겠다, 또는 이렇게 선택을 하셔서 서식만 지우겠다. 그러면 숫자는 그대로 남고 서식만 지워지죠. 나는 다 지우겠다. 이렇게 해서 지우기도 세 가지 방법으로 지우실 수 있고, 메모가 있는 경우 메모도 지우실 수 있고 하이퍼링크도 해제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그 데이터를 시트와 범위 선택, 행과 열 삽입 삭제, 데이터 관리하는 것까지 한번 알아보았습니다.